안녕하세요, 준생입니다. 이번 후기는 이제 세븐틴 굿즈 후기인데요. 아마 도안거래 후기인 것 같고요. 요거 두 개가 왔는데 이건 택배, 요거는 이제 일일 특급으로 왔어요. 근데 이름도 같고 주소도 같으시길래 한 번에 후기를 찍으려고 해요. 이거는 시월 삼십일 날 보내주셨고 <clears throat> 이거는 이렇게 시월 이십일일 날 삼천백 원으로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삼천팔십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앞에 주소가 있어서 요건 이 상태로 뜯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 먼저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올물로 거래한 물품이 왔네요. 도무송이고 요건 제가 저번에 앙콘에서 나눔, 나눔 용도로 주문 제작 받았었어요. 올물들로. 그때 신청해주신 겁니다. 슈아 도무송이고 삼백오십 장 보내주셨대요. 네, 되게 예쁘게 잘 나와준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보면 이런 식으로 뜯기고요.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 나와줬어요. 그리고 요건 덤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원원 네컷. 이거 여주쌤도 하고 뭐가 많은데 이 디노 name tag, 아 name 스티커, 그리고 싱스트리트라는 한솔이 포토카드까지 이렇게 덤을 엄청 챙겨주셨습니다. 진짜 잘 받았어요. 일단 이렇게 있고 이제 요걸 뜯어보도록 할게요. 밑에 이렇게 오잉? 뭘까요? 잘못 보내주신 건가? 이렇게 두 권이 왔는데 요거 제가 원래 하루님한테 받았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 대리 배송 그런 건가? 근데 일단 요거 또 있고 홀로그램 포토카드인 것 같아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게 앞뒷면이 같네요. 짱 예쁘다 근데. 아야. 대리 배송인 것 같아요. 이거 제 옛날 도안인데 귀엽죠? <laughs> 하고 요거 엽서도 왔어요. 덤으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책갈피 이렇게 잘 왔어요. 일단 요렇게 펭귄뿌님이랑 거래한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 음, 다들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다들 빠방!